코타님들 상쾌한 아침입니다. 지금 오전 9시 57분입니다. 지금 왜냐면 어제 한 영하 9도 10도 이렇게 예고가 돼 있었는데요. 연탄불을 또 이렇게 영하 9도 10도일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. 잠깐요. 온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아침 지금 10시가 다 돼가는데 지금 보시면은 그 19도, 아니 19도가 아니고요. 14도죠, 여러분. 14도. 영상 14도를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. 보통요, 제가 그 작년에 여러분들 때문에 이제 더 정확하게 알았던 거예요. 그냥 오전에 여러분들이 제일 그 뭐냐면 다육이를 이렇게 얼리는, 겨울에 얼리는 경우는요, 새벽에 2시부터 한 아침 10시까지예요. 그때까지 진짜 추워요, 여러분. 일기예보를 보시면은요, 보통 새벽에 춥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이게 죽는 경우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이렇게 추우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약에 영하 뭐 9도 10도 이상으로 기온이 내려간다 했을 때는 아침에 한 7시에서 8시 사이에 와요. 작년에는 한 6시 사이에 왔는데, 그렇게 하면은 다육이들이 여러분 이렇게 그때 와서 불구멍을 확 열어 놓으면은요, 기온이 1도에서 3도 이상 올라가요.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가 얼을 확률이 없어요. 지금 보시면은요, 이렇게 파피스 로즈라든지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에오니움 속 아이들이 얼 수가 있거든요. 얼 수가 있는데 요 아이들이 지금 얼지가 않고 여러분 이렇게 좋잖아요. 그 이유는 제가 오전에 여러분 새벽과 오전에 기온을 잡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힘들긴 하죠. 올해 같은 경우에는 완만하게 추운데, 완만하게 춥죠. 그러니까 뭐냐면은 작년 같은 경우, 작년까지는 뭐냐면은 한 일주일 정도가 만약에 영하 15도 뭐 아니 영하 뭐 15도 17도 막 이렇게 올라가는 기온이 뭐 3일, 일주일 이 사이에 왔다 갔다 하면서 기온이 또 정상적으로 그냥 겨울을 견딜 수 있다 이 정도가 됐었는데, 지금은 뭐냐면 완만하게 8도, 9도, 10도 뭐 이 정도에서 계속 지속되는 날씨가 한 20일가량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